네, 안녕하세요. Hun MediaTech의 훈석쌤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지금 또 영상을 어, 제작하고 있는데요. 제가 이제 어, 피엔아이하고 코바쇼에서 이제 촬영했던 영상들은 이제 어, 쭉 편집을 해서 지금 올렸었고요. 어, 뭐 이제 제가 봄에 여러 가지 설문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여러 가지 설문을 올린 것들이 있는데, 그런 설문을 좀 바탕으로 해가지고 좀 분석을 하면서 요즘의 어떤 영상 쪽에서의 어떤 트렌드라든가 어, 여러분들의 어떤 학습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들, 이런 것들을 같이 좀 공유하면서 얘기를 나눠보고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예. 좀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들이 좀 있을 것 같고요. 예. 일단 뭐 지금 제 커뮤니티 게시판, 예, 게시글 보신 분들은 뭐 이제 링크들이 있고 쭉 내려가면 이제 설문조사들이 있죠. 설문조사를 안 하신 분들은 한번 재미삼아서 해보시고요. 제일 먼저 지금 거기에 보시면은 예, 뭐 버전, 버전에 대한 거 있죠. 지금 버전. 버전은 뭐 예상대로 이제 이천십구 년 이후, 이후에 어떤 최신 버전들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거로 나타났고요. 예, 일부는, 일부는 이천십팔 년 이전의 버전들을, 예, 뭐 씨에스 식스도 예, 뭐 사용하고 있는 그런 걸로, 예, 나타나고 있어요. 예, 뭐 주로 이제 옛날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이제 주로 이제 시험 버전이라든가 이제 많이 좀 날, 옛날에 날짜가 좀 많이 지나서 공개된 그런 뭐 학생용 버전이라든가 그런 무료로 쓸 수 있는 그런 버전들을 다운받아서 이제 많이 쓰시는 그런 경향이 강하겠고요. 예, 뭐 최신 버전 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어도비 정품 유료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겠죠. 네. 자, 버전에 대한 얘기는 뭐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. 그 위에 이제 중요한 얘기가 있는데, 요거는 제가 좀 글자를 확대를 해서 볼까요? 예. 예, 지금 보시면은 이제, 어, 제가 이제 설문을 이렇게 올렸어요. 어떤 과정을 원하시는지. 여러분들이 뭐 시중에 과정이 굉장히 많죠. 그 에이치알디, 에이치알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, 어, 뭐 수도권, 서울, 예, 굉장히 여러 과정들이 많은데, 최근에는 이제 과연 어떤 과정들을 원하시는지, 물론 이제 요거는 이제 제 채널에 들어와서 학습을 하시는 분들이 위주기 때문에 그런 점은 있어요. 예. 전체를 대변하지는 못하지만, 예, 좀 참고사항은 될 수 있죠. 예. 제 구독자가 그래도 삼천 명이 넘기 때문에, 물론 이제 오십팔 명이 투표를 했지만 일단 참, 참고로 한번 분석을 해보죠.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보시면은 이제 육백에서 칠백 시간 과정, 예, 요거는 국기 과정이죠. 주로 국기 과정으로 해가지고, 예, 국가기관 취업 과정으로 해서, 어, 요즘은 막 칠백오십 시간, 뭐 최대 팔백이십 시간까지 과정을 여는 그런 이제 사설 기관들이 있어요. 사설 학원들. 예, 그런, 그런데 이제 등록을 해서 배우고자 하는 분들, 예, 그런 분들이겠죠. 그래서 뭐, 뭐 포토샵 일러스트뿐만 아니라 이제 프리미어 애펙, 그 다음에 시네마 포디도 어떤 중급 이상까지 마스터할 수 있는, 예, 그런 과정으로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학습을 하셔가지고 광고 회사라든가 방송사의 어떤 방송회사의 외주 제작사의 뭐 그래픽, 어떤 모션그래픽 디자이너나 뭐 영화사의 그런 그래픽을 제작하는 이제 그런 업체들로 어떤 준비를 하는, 예, 그런 분들이 많겠죠. 그래서 당연히 이제 공부도 많이 하셔야 되겠고, 예, 그런 것들을 잘 아시니까 이런 이제 장기 과정을 등록을 하시는 거겠고요. 그 반면에 이제 이런 육십 시간 이하의 어떤 프리미어 애펙, 예, 어떤 기본만 좀 배우고 싶은 이런 분들도 있어요. 이제 이거는, 어, 간단한 영상 편집이라든가 애펙 간단한 기능들을 좀 써서 뭐 유튜브에 활용한다든가 에스엔에스에 활용할 수 있는 영상 정도, 예, 그 정도 이제 편집을 하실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을 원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, 예, 그런 분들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, 예, 백삼십 이하 과정으로 많이 신청을 해서 하시는 것 같고요. 근데 최근에 이제 유튜브의 어떤 열기, 붐이 많이 줄었죠. 그래서 어떤 프리미어 위주의 그런 영상 편집에 대한 수요가 많이 좀 줄었어요. 이천십팔, 십구 년도만 해도 이제 유튜브를 배우시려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거의 뭐 한 삼, 사십 퍼센트가 그런 실업자 수업을 해보면은 한 삼, 사십 퍼센트가 유튜브 제작을, 편집을 배우고자 하는 분들이었는데, 요즘은 뭐 거의 한 반에 한두 명 정도를 제외하고는, 예, 나머지는 그냥 일반적인 어떤 편집이라든가 모션그래픽 쪽으로 배우시려는 분들이, 어, 많이 있고요.
유튜브 열기가 우리나라가 좀 많, 빨리 식었죠, 사실. 예, 일본은 지금 이천이십일 년 작년부터 붐이 불어서, 예, 늦바람이죠. 예, 지금 이제 유튜브 붐이 이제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는데, 우리나라는 이제 이천십구 년을 정점으로 해서 이십 년, 이십일 년으로 오면서 급격히 꺾이기 시작해가지고, 예, 뭐 코로나 탓도 있겠죠. 코로나로 더 빨리 이제 줄어든 것도 있겠지만, 음, 하여튼 뭐 지금은 뭐 쓰리디 이쪽으로 좀 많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다시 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가 되겠고요. 그래서 애펙 위주로 공부를 해가지고 취업을 하려는 분들이, 예, 많이 줄었어요. 예전에는 요 중간, 이천십구 년도까지만 해도 요 중간을 배우는 분들이 제일 많았었는데, 어, 요, 요 수요가 지금 많이 줄었어요. 그래서 이백에서 사백 시간, 어, 요 사이를 배우려는 분들이 많이 줄었고, 그러니까 요즘은 아예 이제 이런 모션그래픽 씨지 쪽을 공부하고자 하면은 그냥 아예 싹, 싹 모든 기능을 다 공부를 하던가, 아니면은 간단한 뭐 이제 편집 정도만 하던가 이렇게 하고 중간이 많이 사라진, 예. 예전엔 중간이 제일 많았는데 지금은 중간이 많이 사라진, 그러니까 결국 이 중간 부분이 줄었어요. 중간 시간으로 배우고자 하는 분들이. 예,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영상을 배우고자 하는 분들의 수요는 최근에 많이 좀 줄고 있는 추세다. 예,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. 네. 자, 그 위로 조금 올라가서 이제, 네, 이제 과목 구성으로 제가 약간 이제 질문을 바꿔서 물어봤는데, 이것도 어차, 어차피 보면 이제 밑에 거랑 좀 연관이 있어요. 분석에 있어서. 그래서 사십오 명이 투표를 해주셨는데요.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, 어, 최근에 프리미어라든가 영상 편집에 대한 수요는 줄었지만, 어, 쓰리디 그래픽에 대한 수요는 갈수록 좀 증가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즘에 이제 광고에서도 이, 삼 년 전에 비해 상당히 광고에 쓰리디 그래픽이 많이 쓰이고 있고요. 일반 뭐 유튜브 광고나 티비 광고 전반적으로 해서 거의 한 삼분의 일은 그냥 대충 봐도 삼분의 일은 쓰리디 그래픽이 포함돼서 제작을 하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또 이제 메타버스 열풍이 불어가지고 그런 메타버스 쪽에 어떤 쓰리디 그래픽, 어, 제작을 하는 그런 수요도 좀 늘었고요. 네, 그런 점이 좀 있고, 어쨌든 이제, 어, 우리 채널은 시네마 포디를 중점으로 배우고자 하거나 애펙과 씨포디를 같이 하-, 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아요. 거의 이걸 합치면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, 예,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분들이 시네마 포디를, 예, 배우고자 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
어, 사실 이제 지금 시중에 사설학원들 국기과정 뭐 팔백 시간 내외 과정들 보면은, 어, 씨포디를 거의 중점으로 많이 가르쳐요. 그래서 왜냐면 학생들 오는 수요 자체가 씨포디를 좀 많이 배우고 싶어 하는 그런 수요들이 많이 있어서, 네. 그리고 이제 저녁반, 제, 예전에는 이제 저녁이나 주말에 이제 하는 뭐 사십에서 육십 시간짜리 수업들은 씨포디가 많이 없었는데, 최근에는 이제 그런 애펙의 모션 그래픽으로 일하시는 분들, 회사에서 그런 애펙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쓰리디 그래픽이 포-, 너무 필요해서, 아, 가장 그래도 배우기가 좀 무난한 씨포디를 이제 배워야 되겠다라고 하시면서, 어, 시네마 포디를 재직자로 등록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그래가지고, 어, Cinema 포디 그런 재직자로 배워서 한 사, 사십에서 육십 시간 정도 하시면은 어느 정도 기본은 띄시고, 그 다음에 뭐 간단한 로고라든가, 어, 쓰리디 텍스트 애니메이션 정도는 제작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배워서 활용하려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씨포디만 가지고 작업을 하기는 어렵지만, 그래도 애펙 안에 포함하는 이제 쓰리디 그래픽으로서의 어, 간단한 씨포디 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, 어쨌든 뭐 국기과정이나 재직자 전반적으로 씨포디를 학습하려는 분들이, 어, 올해 들어와서 부쩍 늘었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. 음, 반면에 애펙은 이제 그 이전 이천십칠, 십팔, 십구 년, 예, 고, 코로나 이전 한 삼, 사 년 동안, 어, 애펙을 배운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지금 현업에서 회사라든가 이런 뭐 영상 제작 회사에서, 어, 애펙, 모션 그래픽, 뭐 편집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이천십칠, 십팔, 십구 년에 배워서 취업을 하신 분들이 현재 회사에서 일을 하고 계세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그때 굉장히 많이 배웠거든요. 거의 뭐 애펙이 학원을 먹어 살, 먹여 살릴 정도로 굉장히 많이 배웠기 때문에 지금, 어, 현업에서 일하는 그 숫자, 예, 예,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워낙에 많아가지고 지금 새로 애펙만 가지고 취업을 하려면은 사실은 좀 쉽지 않죠. 굉장히 잘하지 않는 이상. 그래서 영상 편집을 하려면은 이제 촬영, 카메라를 다루고 디에스엘알, 미러리스, 뭐 렌즈 등을 좀 다룰 줄 알면서 프리미어 애펙을 하던가, 아니면은 애펙을 하면서 씨포디를 같이 하던가, 뭐 그렇게. 그래서 여러 가지 기술들을 좀 같이 갖고 있어야 현재는 취업에서 유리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애펙만 배우시려는 분들은 좀 많이 줄었죠. 예. 반면에 이제 요거, 요것도 계속 있어요. 유튜브 하시려는 분들이 뭐 아예 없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유튜브라든가 인스타, 뭐 틱톡에 올릴 영상들 제작을 좀 배워보고자 하시는 그런 수요들은 뭐 아직은 꾸준히 있어요. 예, 유, 뭐 유튜브 열기가 뭐 제가 볼 때는 한 사, 오 년은 더 갈 거기 때문에, 예, 그런 수요들은 아직 있고요. 그래서 좀 양단으로 나눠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애펙과 씨포디, 애펙과 씨포디 위주로 완전히 마스터하려는 분들, 그 다음에 뭐 이런 촬영이나 편집 위주로 하시는 분들, 요게 이제 예전에 한 이천십구 년에는 이게 좀 비스무리하게 섞여 있었어요. 뭐 두루두루 그냥 일단 다 배워보자 이런 그런 분위기였는데, 최근에는 이제 아예 배우려는 수요 자체가 완전히 이제 양분화 돼가지고 이제 스스로 배워야 될 거를 잘 찾아서 하시는, 예, 그런 상태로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취향은 어떤지, 예, 또 여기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또 같이 여러 생각들을 공유하실 수 있겠고요. 자, 또 이제 그 다음 그 상단의 질문으로 또 올라가 보면은,